세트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누구야?
자, 잘 막아야 되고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이게 방금 전은 사신이 뭐 사신 탓하는 게 아니라 사신이 상대방 그 뭐가 없는 건 봤는데 그걸 확인을 못 해가지고 그 뭐시기야, 상대방이 마당을 먹었는지 테란이 마당을 먹었는지를 확인을 못한 것 같아가지고 그래가지고 어, 뭔가 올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는데, 근데 아마 저 두 분 아마 디스코드 같은 거 사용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아마 더 잘 되는 걸 수도 있고. 좀 찍어보죠. 해놓고 주고요. 어, 갈 필요 없지. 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전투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죠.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보통 이러면 이쪽으로 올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아, 저거 사신 저쪽으로 갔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가자. 한바탕 놀아볼까?
여기다가 벙커 하나 딱 지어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이거 탄환 업글 좀 빡세게 해놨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lears throat>
연구 완료.
잡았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못 잡았네. 일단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가자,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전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좋았어. 명령만 내리십시오. 자, 가자, 가자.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준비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자. 붙어볼까요, 송이? 연구 완료.
어? 까먹었네? <clears throat> 그래, 그거 어차피 해봤자 그거 안 터져, 친구야.
한바탕 놀아볼까? 붙어볼까요, 송이? 자, 가자, 가자. 전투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가자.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어, 근데 많이 죽었네? 생각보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을 내리시죠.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판 에스씨비 준비 완료. 작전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부속 건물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듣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아, 잘 나셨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래? 아, 왜 이래? 아이씨. 아니, 왜 이래 대체? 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어쩌라고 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안 돌아와? 야, 안 돌아와? 안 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야, 안 와? 야, 안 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안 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호출하신 분.
고.
죽었어요. 진.
아, 가자. 야, 일로와. 아유, 지랄 나셨네.
부속 건물 완성.
명령만 내리십시오. 전투 준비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레이스 출격 대기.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한바탕 놀아볼까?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레이스 출격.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좋았어. 한판 붙어볼까?
부속 건물 완성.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Supply depot가 부족합니다. 연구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이구. 아, 자꾸 뭐 하는 거야 대체. 아, 미치겠네 진짜. 야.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잠깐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제발 진짜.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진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전차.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자꾸 씨, 짜증나게 하네.
동맹 기지가
일단 이렇게 두고 여기다가 들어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벡터 계산 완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목표 위치는 명령만 내리십시오. 한판 붙어볼까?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한바탕 놀아볼까? 자, 가자, 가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좋았어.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말씀하십시오, 사령부. 좌표를 수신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에스씨브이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송신 상태 불량. 다시 말씀하십시오. 명령만 내리십시오. 대기 사령관님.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붙어볼까요, 송이? 붙어볼까요, 송이?
목표 설정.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 너무 수동적이셨어. 아, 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됐습니다. 준비됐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듯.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coughs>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끝났고, 자, 일 경기 끝.